마콩입니다. 지금 방금 되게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살짝 부었어요. 제가 몇 주 전에 집순이 일상 뭐 이런 영상을 하나 찍었었는데 많은 분들이 집이 되게 궁금하다, 집이 되게 예쁘다, 그래서 룸투어 영상 좀 찍어주세요. 어떻게 집을 구하셨는지도 궁금하고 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 대해서 좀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원래는 룸투어 영상을 좀 빨리 찍고 싶었는데 밴쿠버는 겨울이 우기잖아요. 맨날 비가 왔어요. 근데 요 근래엔 또 눈까지 오는 거야. 그래서 해가 뜨는 날이 없는 거예요. 저희 집은 좀 해가 들어야 예쁜데, 그리고 해가 좀 있어야 살짝 사람 사는 집 같잖아요. 그래서 그 분위기를 담고 싶어서 기다리느라고 못 찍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딱 자고 일어났는데 해가 막 햇살이 쩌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허겁지겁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짠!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 긴 복도가 나와요. 저희 집은 작은 방인 den, 그리고 큰 방인 룸, 그리고 거실방까지 해서 3개의 방이 있어요. 저 오늘 코 뾰루지난 게 좀 신경 쓰여가지고 일단 양해 말씀드립니다. 자, 일단 저희 집은 쉐어하우스예요. 그래서 모든 공간들은 함께 쓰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물건을 놓아야 하는 부분에는 이렇게 방 이름을 스티커로 붙여서 공간을 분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왼쪽으로는 방이 하나 있는데 이곳을 den이라고 불리는 방이에요. 보시다시피 아주 좁지만 그만큼 방값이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 화장실이 있어요. 저희는 이 공간을 모두가 함께 쉐어하는데요. 캐나다 화장실 바닥에는 물이 빠지는 배수구가 없기 때문에 항상 화장실 바닥에 물기가 없도록 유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캐나다 모든 집의 욕조에는 이 샤워 커튼이 필수입니다. 샤워를 할 때는 이렇게 욕조 속으로 들어가서 커튼을 깔끔하게 닫아주고 물을 틀면 됩니다. 그리고 화장실에서도 개인 물품을 정리해 놓을 수 있도록 분리를 해놓았어요. 같이 쓰는 공용 공간이기 때문에 샤워 후에는 바닥의 모든 물기와 머리카락을 깨끗하게 치워주고 샤워 커튼도 잘 마르도록 열어서 건조시켜줍니다. 그리고 창문이 따로 없기 때문에 환풍기는 항상 온으로 유지를 시켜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부엌을 좀 보여드릴게요. 저 모든 공간이 다 쉐어이기 때문에 냉장고 또한 각자의 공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는 주인 언니, 여기는 den, 여기는 룸. 나머지 공간들은 이제 모자랄 때, 공간이 모자랄 때 다 같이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이고, 냉동실도 같은 방식이에요. 여기는 우리 거. 여기서도 이렇게 방 이름이 붙어 있죠. 보통 밥솥이 없는 집들도 있는데 이 집은 밥솥이 있는 게 되게 장점이었어요. 근데 같이 쓰는 공간이기 때문에 남은 밥은 바로바로 개인 용기에 담아서 냉장고 또는 냉동실에 이렇게 보관합니다. 그리고 오븐도 있었는데요. 이건 좀 아직 쓸 일이 없어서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짠! 전자레인지까지 옵션으로 다 달려 있습니다. 커피포트까지 있어요. 살아가는데 필요한 건 다 있는 집입니다. 이곳에는 식기들을 보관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생활하는데 아주 중요한 세탁실이 있어요. 집안에 세탁기 건조기가 있으면 삶의 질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기분이거든요. 그만큼 정말 실용적인 옵션입니다. 이곳은 청소기도 있고 남은 공간들은 창고처럼 쓰이고 있어요.
저희는 거실을 따로 사용하지 않고 거실에 주인 언니가 살아요. 이렇게 캐나다는 집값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거실에도 사람이 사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간이 옷장들로 벽을 세우고 구조를 만들어서 커튼을 달아가지고 문으로 사용합니다. 이 공용 공간의 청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당번이 나눠져 있어요. 화장실 당번의 청소 리스트, 그리고 부엌 당번의 리스트, 쓰레기통은 부엌 당번이 항상 수시로 비워줍니다.
저희 방, 대망의 저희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따. 짠. 진짜 별거 없어요. 저희 방은 이렇게 침대 2개, 동생 침대, 제 침대 있고, 제 책상 있고, 동생 책상 있고, 끝이에요. 그리고 옷장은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 짠, 옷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제 책상 때문에 끝까지 못 여는데 저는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들어가서 옷을 고릅니다. 어려워 보인다고요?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이렇게 옷을 딱 꺼내와요. 여기는 수납 공간이 처음에 되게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옷을 넣을 자리가 없는 거야. 이렇게 해서 5불 정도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6개 사와서 여기는 좀 창고, 여름에 옷 입는 옷들 넣고, 여기는 좀 지금 있는 옷들을 좀 차곡차곡 정리해서 놨습니다. 캐리어 4개에 뭐냐 이거 이민 가방 하나, 저기도 이민 가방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되게 실용적이죠? 이 붙박이장을 보면서 아, 이제 최고의 인테리어는 수납장이구나. 수납이 잘 돼야 인테리어가 되는구나 깨달았어요. 자, 여기를 보시면 제 자리는 진짜 뭐가 별로 없어요. 맨날 여기서 작업하고 편집하고 아니 영어 공부하고 이러니까 맨날 컴퓨터만 하니까 책 같은 건 좀 필요 없거든요. 다 아이패드로 사용하고 컴퓨터로 사용하니까 따로 막 뭘 올려둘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화장품 이런 거를 올려줬었어. 근데 너무 막 뭔가 지저분한 게 있으면 너무 화딱지가 나서 못 참는 성격이에요. 최대한 깔끔하게 유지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 제가 자주 애용하는 핸드크림, 그리고 이거 립밤. 근데 이거 좋진 않은 것 같아요. 더 각질이 일어나는 것 같아서 바꿔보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리카한테 크리스마스 때 선물 받았던 LED 거울이에요. 너 얼굴 왜 이러니? <gasps> 피곤한가 봐. 어떡해. 이 시계로 말할 것 같으면은 안 갈았어요, 이거를. 왜냐면은 멈춰있는 그 시간을 그대로 간직하고 싶었어요. 그게 뭔가 빈티지의 매력 아닐까? 그래가지고 안 바꾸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항상 카메라가 있는데요.
그래서 많이 보던 view죠? 여러분? 항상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촬영을 합니다. 그리고 난방, 캐나다 난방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좀 얘기해드릴게요. 캐나다 난방은 이걸로 조절을 해요. 보통은 이 정도로 하면 따뜻하거든요. 근데 요즘은 눈이 와가지고 이 정도로 하면 춥다고 그래서 이만큼 올려주고 있었어요. 어휴, 어휴, 어떡해. 어떡하냐 진짜. 이곳에서 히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간격을 좀 유지해줍니다. 저희 베란다가 있어요. 아주 큰 장점이죠. 여러분이 항상 보던 그 view입니다. 인스타그램으로 항상 보았던 그 view예요. 그리고 이제 여름 되면 의자 같은 거 하나 놓고 여기서 좀 작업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시원할 것 같아요. 여러분, 룸투어 영상은 잘 보고 오셨나요? 집을 어떻게 구했냐고 밴쿠버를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밴쿠버에 거주하시는 분들, 이사를 좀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우리는 밴쿠버 유학생이라는 그 한국인 카페에서 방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처음 왔을 때 제가 에어비앤비를 구해놓고 왔는데 거기서 한 달 정도 살면서 집을 구했거든요. 지금은 다운타운에 살지만 그때 당시에는 외곽에 살았어요. 다운타운에서 버스 타고 40분 정도 나가면 있는 그곳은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그 외국의 느낌이 양양해요. 되게 자기네 가든을 되게 잘 꾸며놓는 집들은 진짜 예쁘고요. 그리고 다운타운보다는 자연이 좀 많죠. 그래서 한번 동네를 돌아보면 정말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 좋았던 게 정말 잠깐이더라고요. 편의점도 없고요. 무슨 마트를 가려면 걸어서 한 20, 30분을 걸어가야 되니까 되게 불편했어요. 그래서 다운타운으로 이사를 결정을 했고요. 이 집에 오기 전에 다른 집에서 한 달을 살았었어요. 제가 그 집에서 사기를 당한 게 정말 지금 생각하면 다행이죠. 그 집도 우밴유에서 구했었는데 집이 되게 싸게 나온 거예요. 저는 동생하고 같이 살기 때문에 큰 방을 구하려고 계속 큰 방 위주로 봤었는데 거의 다운타운에 있는 마스터 룸이나 제일 큰 방, 안방 같은 경우는 한 1400에서 한 1600, 1700까지를 기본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1200불짜리 방이 나온 거예요. 아니야, 1100불이었나? 1100불이었어. 1100불짜리 방이 하나 딱 있는 거야, 다운타운에. 들어가서 일주일 정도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집주인분이 연락이 오신 거예요. 나가달라. 집이 팔렸다. 뭔 말도 안 되는 똥땅재 같은 소리예요. 집이 팔리면은 세네 달 전부터 저한테 고지를 해준대요. 근데 집이 팔리는 거를 모르고 나를 받았다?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내 생각에는 그 집주인이 다른 사람을 이미 12월에 받아놓은 것 같아. 내가 그 집에 11월에 살았거든요. 12월부터 받아놓고 한 달이 비니까 좀 싸게 방을 내놨던 것 같아요.
그 집에서 한 달밖에 안 살았던 게 정말 저는 어쩌면 다행이기도 하고 어쩌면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하기도 하는 게 한 달만 살고 내쫓겨났기 때문에 지금의 이렇게 좋은 집을 구할 수 있었어요. 이 집을 구하는데 되게 운이 필요해요. 내가 구하는 시기에 좋은 집들이 올라오느냐 아니냐, 시기가 잘 맞아야 또 좋은 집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좋은 집을 오기 위해서 고생을 했겠지라는 생각으로 살짝 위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집과 지금 집을 진짜 많이 비교를 해보자면 우선은 여러분 햇빛이 안 들었어요. 그 집은. 워낙에 vancouver 자체가 비가 많이 오고 해가 별로 안 나기 때문에 겨울은 해가 잘 드는 집을 위주로 고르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반지하나 해가 정말 가려져 있는 곳들은 진짜 어둡거든요. 근데 우리 집은 어두운 날씨인 와중에 그래도 해는 들어. 왜냐면 통창이니까. 그래서 그런 게 좀 사람이 살아가는 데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나 싶어서 우선은 저는 햇빛이 많이 드는 곳을 여러분 잘 구하셨으면 좋겠어요. 마룻바닥인지 카페트 바닥인지를 보셔야 돼요. 카페트 바닥인 집은 먼지가 진짜 심해요. 안 그래도 캐나다 집들이 거의 온돌바닥이 거의 없고 히터를 사용해가지고 난방을 하거든요. 여기는 항상 내가 맨날 마룻바닥이니까 청소기로 항상 먼지를 밀어주고 닦아주고 하면 깨끗하게 유지가 되는데 카페트 바닥은 깔끔하게 유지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깨끗하게 관리를 하려면 카페트 바닥보다는 마룻바닥인 곳을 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탁기랑 건조기가 집 안에 있는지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 전에 살던 집하고 계속 비교를 하게 되는데 전에 살던 집은 세탁기 건조기가 집 안에 없고 같은 층에 사는 사람들끼리 같이 쓰는 그런 공용 세탁기와 공용 건조기였어요. 공용 세탁기 건조기 같은 경우에는 돈이 따로 들어요. 그래서 한 번 세탁기를 돌리고 건조기 돌리고 하는데 하나당 2불에서 3불 정도 돈이 들기 때문에 손해죠. 일주일에 한두 번 돌릴 텐데 그러면은 돈이 나가는 돈이 상당히. 그리고 근데 이제 저희 지금 집 같은 경우는 집 안에 세탁기랑 건조기가 딱 구비되어 있는 게 보고 너무너무 좋았어요. 이 따로 돈 나갈 일은 없잖아요. 그리고 같이 쓰는 공용 세탁기 건조기는 많은 사람들이 쓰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집 안에 있는 거는 우리 룸메이트들끼리만 쓸 수 있으니까 더 깔끔하고 깨끗한 장점도 있어요. 그리고 집주인분이 관리를 잘 하고 계신지 아닌지 그걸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집주인분들이 어느 정도 관리를 하시는지에 따라서 집의 컨디션이 좀
좌지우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전에 살던 집은 전 집주인 얼굴도 못 봤어요. 계속 카카오톡으로만 연락을 해가지고 그 정도로 워낙 무신경하다 보니까 집이 지금 개판이에요. 저만 치운다고 해서 집이 관리가 되는 게 아니라 같이 사는 룸메이트도 같이 뭔가 관리를 해줘야 이게 유지가 되잖아요. 근데 맨날 나만 치우고 이 사람은 더럽게 쓰고 깨끗하게 관리를 할 생각을 안 해. 그러면은 말짱 도루묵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생각되면은 나도 하기 싫어진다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는 원래 진짜 깨끗하게 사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나 마지막에는 아 나도 모르겠다, 어차피 나 나가는데 하면서 저도 관리를 같이 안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집은 일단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돼 있었고요. 아니, 집주인 언니가 바로 옆에 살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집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거예요. 청소 당번 같은 게 정해져 있는 것도 너무 좋았고, 전 청소 당번이 잘 정해져 있고 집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나도 깨끗하게 살려고 노력을 하고 다른 룸메이트들한테 폐를 안 끼치려고 더 잘 관리를 하는 그런. 네. 근데 보니까 계속 집을 돌아다녀 보니까 집주인분이 같이 안 살아도 일주일에 몇 번씩 들려가지고 잘 체크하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같은 집이더라도 난방이 되는 방이 있고 난방이 되지 않는 방이 있어요. 저희 방은 방 안에 저렇게 히터가 있지만 작은 방에 살고 계신 분은 히터가 따로 없대요. 그래서 항상 보면은 두껍게 옷을 입고 계시더라고요. 저희는 항상 난방을 트니까 반팔 반바지를 입고 있었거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분은 난방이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되게 새삼 죄송해지더라고요. 집을 구할 때 좀 잘 구할 수 있는 꿀팁은 햇빛이 잘 드는지, 카페트 바닥인지, 그리고 집주인이 같이 살고 있거나 집주인이 관리를 잘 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가 집 안에 있는지, 그리고 난방이 되는지, 이렇게 5가지를 보시면 조금 뭔가 삶의 질이 올라가는 집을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집 렌트비가 궁금하시죠? 기본 1,400부터 시작을 해요. 1,400불. 근데 저희 집은 1,200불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 집이 왜 이렇게 싸요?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싼지, 뭔가 하자가 있는지. 근데 언니가 이 렌트를 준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시세를 몰랐던 거야. 그래서 집이 좀 싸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운 좋게 잘 구했어요. 룸메이트 분들도 되게 착하시고 되게 좋으세요. 자, 제가 이렇게 공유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다 끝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